안녕하세요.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. 오늘 뭐 종일 흥분만 했네. <laughs> 제가 다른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은 뭐 사교육 업체들을 많이 까죠. 그거 외에도 뭐 유치원부터 해서 선생님들, 그 다음에 요 전에 본 영상에서는 교육부 장관도 깠고, 그 다음 난 대통령도 깐단 말이야. 아니면 까요. 근데 분명히 다른 쪽에서도 절 깐단 말이야. 근데 저는 그거 얘기 안 하잖아. 그 사람들도 나 비판할 수 있어요. 그거를 왜 나 비판했냐고 뭐라 그러진 않아. 왜? 나도 비판받을 사람이니까. 그 사람들이 어떤 목적으로 날 비판을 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알고 계셔야 되는 게, 저는 그쪽 업체나 아니면 그쪽 유튜브 채널이나 또 그거를 사교육을 주장하는 맘카페 이런데 블랙리스트예요. 블랙리스트 최고 등급으로 <laughs> 아마 다 지금 돼 있을걸? 이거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저도 어머니들하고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은 제 욕 써있는 거 많아요. 근데 저 얘기 안 하잖아. 왜? 올 사람만 오는 거야. 그 맘카페 이런 데 내가 공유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근데 그거를 또 공유하시는 분들이 있어. 그게 저한테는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내가 공유하지 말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저는 저를 믿고 따라오는 사람들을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어중이 떠중이 다 들어오면은 제 채널이 지저분해져요. 그래서 내가 그 썸네일도 막 지저분하게 하고 이러는 게 막바지까지 몰린 사람들이 스스로 찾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채널이에요. 저는 아무한테나 안 보여요. 예전에 1월달, 2월달 요 전에 그때 유튜브에서 뭔 일이 있었는지 엄청나게 노출을 해줬어. 그 영상 한번 올리면은 10만 개씩 노출을 해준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어머니들 들어왔는데 눈에 보이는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고, 사교육 채널 이런 데 보시는 분들한테는 절대 안 보여. 내 채널이. 교수들 채널, 뭐 임 작가나 뭐 하정훈 박사나 뭐 이런 교수들 채널 거를 봤던 사람한테만 보이는 거야. 그런 거예요. 어쨌든 간에 저는 지금 블랙리스트야. 그리고 그쪽 채널에서도 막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뭐 브레인테크라는 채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 아니다. 거기 <laughs> 저에 대한 쌍욕들 많이 써 있을 거예요. 예전에 내 이런 거 있었어. 어떤 채널에다가 이제 책육아하고 또 아이들 조기교육 하면은 이제 뇌 쪽에 이제 문제가 생긴다 라고 했다가 거기서 내가 평생 들을 욕을 다 먹었어. 그 엄마들한테. 그 이후부터 이제 남의 채널에다 안 써줘. 야, 진짜 별의별 쓰레기 같은 욕은 다 먹었어요, 진짜. 그때 역시 진짜 아, 이 정도구나 그때 생각을 했지. 남을 억지로 교화시키는 건 안 된다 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. 근데 그때 그 와중에도 또 내 채널, 그러니까 지금 이 채널 말고 원래 제 본 채널, 그쪽에 이제 갑자기 이제 구독자가 많이 늘긴 했지. 근데 뭐 어차피 뭐 2,500명이나 뭐 3,000명이나 뭐 그게 그거긴 한데, 아, 그때 당시 이제 그쪽 채널에 뭐 제 본 채널은 지금 버렸어요. 이제 더 이상 안 올려요. 뭐 영상 올려봐야 뭐 100회도 안 나오는 거 뭐하러 올려. 이쪽에다가 그냥 엄마들이 많이 이제 소통하는 채널이니까 이쪽에다 많이 올리긴 하는데, 어쨌든 간에 그쪽 사람들도 저 비판해요. <laughs> 근데 저는 저쪽 채널에서 절 욕합니다. 저쪽 채널에서 욕합니다. 어디 맘카페 절 욕합니다. 저 그런 얘기 안 하잖아. <laughs> 저도 비판을 받을 사람이에요. 근데 솔직히 제 채널에서는 그러지 말자 이거야. 저도 다른 사람 비판을 하고 그러잖아. 근데 내가 그냥 무작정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. 충분히 이유 설명을 하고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착안해서 제 거를 봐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무작정 저 새끼 나쁜 새끼 이러지 않잖아. 그렇잖아요. 좀 그런 거 좀 봐주시고, 제 채널 말고 여러 채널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그 채널을 내가 또 깔 수도 있어. 왜? 그 영상 중에 잘못된 거 있으면 까는 거야. 이걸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생길 것 같다. 이건 까는 거야. 저랑 통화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어머니들이 어떤 질문 하잖아. 그럼 제가 바로바로 대답을 해주잖아요. 그 어려운 질문 이런 거 나오면 제가 다 대답을 해준단 말이에요. 보통 다른 사람들이 대답할 수 없는 질문들도 제가 다 대답을 해줘요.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갖는다니까. 그리고 저랑 통화를 한 번 하신 분들도 있고 두 번 하신 분들도 있고, 어떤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1년 내내 하신 분들도 있어요. 계속 지속적으로. 저는 한 번 하고 안 하고 그러질 않아요. 계속 지속적으로 저는 책임을 져요. 그런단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하고 좀 달라요. 제가 뭐 <laughs> 남의 인생에 저는 개입을 한 거예요. 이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. 그러면 남의 인생에 책임을 져야 되는 거야. 돈이 벌리고 안 벌리는 거는 둘째 문제야. 저는 지금 이 일을 하면서 돈이 벌려요. 한 달에 400, 500씩 돈을 번단 말이야. 일을 하면은. 근데 그때 제가 2월 달에 한번 내가 조금 구걸한 적이 있어. 근데 내가 그 돈으로 내가 뭐 빵 사 먹고 뭐 담배 사 피고 그랬어? 아니에요. 그 돈으로 그대로 이제 필요한 걸 자료를 샀어. 그 돈 그대로. 내가 자료를 사는데 그때 내가 돈이 없었거든. 그래서 그때 한번 내가 구걸한 적이 있어요. 딱 한번. 그 돈으로 내가 그대로 애들 필요한 거 샀어요. 아직 리뷰는 못했지만 그대로 <laughs> 쌓여있어. 네, 그거 좀 미안하긴 해요. 네, 빨리 할게요, 그거는. 근데 방학 때 돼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좀 바빠가지고. 그대로 리뷰할 거예요.
내가 엄한 데 쓰지 않아요. 제가 일을 하니까 뭐 어떤 어머니들은 또 상담했다고 고맙다고 이제 뭐 커피 쿠폰 보내주고 그런 건 있어요. 그게 다야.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지방으로 상담 간다든지 또 그 상담 가면 내가 또 움직이는데 필요한 기름값이 있으니까 또 하루를 내가 버렸잖아. 그러니까는 그냥 그 상담비 10만 원 받는 건 있어요. 딱 그 정도. 내가 방문까지 해주고 10만 원이면 그거 싼 거 아니야? 엄마들이 와서 상담해도 그 8만 원인데. 그렇잖아. 그것도 내가 1시간 해준 것도 아니고 거기 가면 3시간, 4시간씩 있는데. 그렇잖아요. 뭐 그것까지 나쁘게 생각하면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. 그렇단 말이에요. 저도 공격 당하고 있어요. 근데 난 그 얘기 안 하잖아요. 제가 공격하는 거를 내가 나쁘게 하는 건 아니야. 저는 이 몸집 키우려고 하면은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. 내가 그거 모를까? 제가 이거 5만 구독자, 10만 구독자 만드는 거 쉬워요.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여기 개파 5분 전데 이 채널이 그렇게 하면 안 돼. 저는 항상 얘기했잖아. 가족같이 간다고. 가족같이가 아니라 <laughs> 가족같이 간다고. 그렇게 갈 거예요. 저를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얘기 다 듣고 하는데 요즘 바쁘다 보니까는 Q&A 채널 <laughs> 만들어 놓고 거기도 못하고 있고, 또 지금 답글들 쓴 거 또 리뷰도 못하고 있지만은 다 해줄 거예요. 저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뭐 좀 이해해 주세요. 저 아침 6시 막 이렇게 나와가지고 지금 몇 시야? 8시 반이에요, 저녁. 집에 가면 11시야. <laughs> 그 생활을 지금 계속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쉬는 짬짬이 지금 어떻게든 올려드리려고 하는 거고. 뭐 좌뇌 우뇌 뭐 뇌 가지고 뭐 얼마나 많이 영상이 나오겠어요. 그래도 좌뇌형 <laughs> 우뇌형 그거랑 이제 대충 뇌 이거 가지고 영상이 지금 본 채널하고 여기랑 강의가 600개인가 700개인가 돼요. <laughs> 그것만 해도 대단한 것 같지 않아요? 간단한 좌뇌 특징, 우뇌 특징 가지고도 애들 성향 파악 다 하고 그거에 대한 나온 특징까지. 솔직히 지금 어머니들 우리나라에서 이거 하나잖아. 지금 내 채널 딱 하나 있잖아. 어? 조기교육의 위험성부터 해서 애들 나오는 성향부터 해가지고 계열수별로 특징부터 해서 이거를 자세하게 해주는 채널이 이거 지금 딸랑 하나야. 대한민국에 딱 하나야. 딱 하나. <laughs> 임 작가님 하나 있다. 근데 뭐 이렇게 자세하게 된 건 없지. 이렇게 자세하게 해주는 채널 딱 하나야. 내 채널 너무 미워하지 말아요. 뭐 이제 불만사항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 있으면 나한테 개인톡 해요. 나랑 직접 1대1 대화해요. 그러면 그렇게 해서 좀 바꾸자고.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 <laughs> 깐다고 아니 또 그럴 수도 있지. 뭐 남의 채널에서 또 내 거 채널 깐다 그러면은 거기서 또 싸우시는 분들이 있어. 아, 그러지 마, 제발. 그것도 하지 마요. 깔 수 있는 거야. 그거 괜찮아. 어차피 거기 신봉자들이 있는 데다가 그거 싸우지 마. 그러지 마요. 내 채널에서도 마찬가지야. 내가 까는 사람 기분 나쁘다고 욕을 하면 나랑 그 사이가 나빠질 수밖에 없어. 그런 거예요. 그러지 마. 남의 채널에서 내 얘기도 하지도 말고요. 남의 채널에서 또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뭐 브레인테크라고 그 사자 나온 사람, 아 지도 사자면서 <laughs> 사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아, 어차피 다 사짜지. 뭐 교수 아니면 다 사짜지. 응? 그렇잖아. 거기서 싸우지 마. 그러지 말아요. 맘카페에서 내 채널 막 욕을 하는 거 있잖아. 싸우지 마. 어차피 그쪽 믿을 사람은 그쪽 믿는 거야. 나중에 애들이 문제 생겨야 내 채널 들어온단 말이야. 그때까지 그냥 냅두라는 거야. 옆집 애가 뭐 망가져가지고 지금 ADHD가 걸리기 일보 직전이고 미디어 증후군이 생겨서 미디어 막 애가 이상하기 일보 직전이어도 내 채널 얘기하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외국은 얘기해도 돼. <laughs> 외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얘기해도 되는데 우리나라에 살고 계신 분들은 얘기하지 말아요. 본인이 극한까지 가잖아. 그럼 내 채널이 보여요. 그때까지 기다려야 돼요. 그렇게 돼야 그 엄마가 바뀌어. 극한까지 몰렸으니까. 근데 극한까지 몰리기 일보 직전이면은 반신반의하면서 만약에 제가 하는 대로 그대로 안 하고 또 자기 생각이 있으니까 그대로 하잖아. 그러면 애가 이도저도 안 되고 모든 탓을 저한테 가게 된다니까. 그래서 그냥 다른 사람한테 공유하지 말라는 거예요. 괜히 욕먹고 괜히 그 채널 가서 싸우게 되고 그 맘카페에서 싸우게 된단 말이야. 그런 다른 쪽 채널에서 또 저를 믿고 또 제 거의 신봉자들 분들이 있어. 싸우고 난 그거 싫어. 그러지 마요. 그냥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제 채널에서 제 단톡방에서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지내요. 가족적이게. 그냥 딱 그 정도. 저는 마음은 5만 되기를 원해. 왜냐면은 5만 되면은 대기자 TV에 들어갈 수가 있거든. 그러면은 제게 확산이 돼요. 근데 확산된다고 제가 뭐 돈을 바라고 그러지 않아. 내가 뭐 센터가 있어, 뭐가 있어, 아무것도 없어. 지금 뭔가 하는 게 없잖아. 내가 센터를 차리고 책을 한 두세 권 내고 구독자가 5만이 되고 그러면 대기자 TV에서 부른단 말이야. 그러면은 뭐 나도 뭐 돈이 되겠지. 지금 뭐 버스를 하고 떠들어만 대고 전화 상담하고 뭐 방문 상담하고 이런 사람들 대기자 TV에서 부르겠냐고. 안 불러. 그러니까는 저는 지금 내년까지 내 단톡방과 내 채널을 가지고 그냥 가족적으로 가고 싶어요. 그러니까 공유하지 말라는 거예요. 제발 공유도 하지 마시고 다른 채널에서 내가 블랙리스트 지금 넘버 3예요. 넘버 3 안에 들어요 지금 교육 그쪽에. 그리고 내가 이것저것 다 까는데 왜 사교육 업계에서 나랑 왜 안 싸우려고 그럴까? 아, 이제 뭐 구독자 3,000명 <laughs> 있는 데서 싸워봐야 개싸움 한번 하면은 결국은 손해보는 게 걔네들이거든. 구독자 10만 있는 애들이 나랑 싸우려고 그럴까? 아니야. 걔네들도 알거든. 개싸움 한번 하면은 오히려 내가 채널이 성장하고 걔네들 죽어요. 안 해. 아예 언급조차도 안 해. 결국은 싸우는 거는 댓글러들끼리 싸우는 거고 안 해. 걔네들은 저 사람 취급도 안 해. 언급도 안 해요. 괜히 언급했다가 자기 채널 날라가거든. 그리고 저는 항상 하는 얘기가 있잖아. 조기교육 권장하는 애들 10대1, 17대1로 싸워도 내가 이긴다고. 왜? 걔네들은 지식이 없거든. 나랑 뇌로 싸워봐봐. 걔네들 다 깨갱해. 17대1로 싸워도 저는 이길 수가 있다니까. 그것도 라이브로. 걔네들 라이브로 나랑 한번 1대1 맞짱 까자고 해볼까요? 아무도 안 와요. 왜? 맞짱 까면은 밑천 다 드러나거든. <laughs> 절대 안 해. 그런 채널을 봤던 거야, 어머니들이. 저는 교수들 제외하고요, 지금 아마추어 중에 어떤 사람이 들어오더라도요 1대1 맞짱 다 깔 수 있고요, 교수들하고 같은 그런 내용으로 얘기해도 같이 대화가 돼요. 저는 지금 그 상태란 말이야. 저는 조기교육의 어떤 채널 와도 저는 1대1 맞짱 다 이길 수 있고요. 사교육 업계 걔네들 날고 기는 애들 저랑 1대1 맞짱 까도요 제가 이겨요. 왜냐? 걔네들이 어머니들 속였던 것들 있잖아. 그게 거짓말인 걸 알거든 걔네들이. 그러니까 저랑 못해. 고발 조치도 못해요. 고발 조치를 하면은 어떻게 돼요? 이슈가 되거든. 그러면 걔네 업체가 휘영청 하거든. 못해. 알고 계셔야 돼. 예, 절대 다른 채널 가서 제 채널 욕한다고 싸우지 마세요. 공유하지 마세요. 저 그 다른 채널 맘카페에서 제 거 비판을 하더라도 그냥 보세요. 비판 받아도 되는 거야. 저도. 제가 다른 사람 비판하듯이 그 사람들도 저 비판해. 왜? 지금 제 채널하고 임작가 빼고는 없어. 아마추어 중에 지금 95% 이상이 조기교육 권장 채널이에요. 지금 딸랑 남은 거는 임작가랑 저밖에 없다니까? 그 두 개 남아서 두 개. 그거 싸워봐야 그냥 당해. 그러지 말아요. 공유도 하지 말고. 저는 책을 내야지 이렇게 되는데 내 책을 낼 시간이 없어. 왜? 아니 2년 전에 그렇게 조기교육 채널에서 막 했던 것들이 매번 이상한 애들 증상으로 나타나고 있어. 지금 2년 후에 나타나거든. 이거 연구 끝내놓으면은 또 증상이 다른 게 나타나고, 이거 연구 끝내놓으면 또 증상이 나타나고. 아니 책 쓸 시간이 없어. 애들 당장 급한 불부터 나는 꺼야 되는 거야 지금. 내가 마음이 편안해야 글을 쓸 거 아니야. 글 쓸 시간을 안 주네. 이거 급한 불 연구해가지고 딱 해놨더니 요즘 애들이 이래요.
우리 애가 갑자기 이래졌어요. 근데 동시다발로 그런 증상이 터지는 거야. 책 쓸 시간이 없어. 어디서? <laughs> 그거 빨리 급한 불 또 꺼야 돼. 왜 이런 증상이 일어났는지, 또 누가 이 지랄을 한 건지, 어떤 유튜버가 또 이상한 소리를 한 건지, 그걸 또 찾아내고 또 그때 얘네들이 뭔 얘기를 했는지 이런 걸 알아내야 된단 말이야. 어쨌든 요거를 끝내고, 제발 다른 채널 가서 제가 저를 욕한다고 싸우지 마시고, 그 사람들도 비판할 자격이 있어요. 블랙리스트기 때문에 제가. 그리고 제발 제 채널에서는 저랑 싸우지 마세요. 어차피 저랑 말싸움하면은 못 이기시잖아. 저를 비판하는 거 자체가 제가 잘나서 비판하는 게 아니고 제가 100%는 아니야. 그렇지만은 그렇게 해봐야 제 말발 못 이겨요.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보여주는 거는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의 30%밖에 안 돼요. 저는 다 보여줄 수가 없어. 왜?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거를 해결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저는 다 보여주면 안 돼. 대신 저랑 1대1 상담을 하거나 전화 상담할 때는 다 알려줘요. 제가 알고 있는 100%를 다 알려줘. 그렇지만은 유튜브 상에서, 공개석상에서는 내가 말할 수 없는 부분도 있어요. 문제가 생길 부분도 있어요. 그런 부분은 얘기를 안 해요. 저는 괜히 또 분란 살까봐. 지금 제가 어머니들한테 얘기하는 부분들, 이런 부분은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의 30% 뿐이 안 돼. 나머지 제가 알고 있는 100%를 알고 싶으시면은 저한테 개인 연락을 달라는 거예요. 그럼 제가 다 얘기해 주겠다고. 유튜브에서 말할 수 없는 부분도 있어요. 그 부분이 알짜배기긴 한데, 아니 이제 구독자 3,000명 있는데 막 고발이고 뭐고 막 이런 거 오면은 복잡하잖아. 그럼 영상 올리기도 싫고, 그냥 어중이 떠중이 그냥 다 와가지고 그쪽 신봉자 와가지고 채널 더럽히고 이러면은 나도 이제 심이 안 나. 그러니까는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제발 다른 채널 가서도 싸우지 마시고요. 제 채널에서도 마음에 안 들면은 저한테 개인 연락 주세요. 그럼 제가 다 풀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세요. 그 다 카톡 다 까고 했잖아. 연락 줘요. 저랑 1대1로 얘기해요. 자, 요것을 끝내도록 하고요. 내일부터 정상적인 강의 올라갈게요. 어쨌든 요걸로 끝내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